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비밀 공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생각을 구체화해 보세요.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종이나 노트에 적어보세요. 그리고 그것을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보세요. 이렇게 하면 더욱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계획을 세워보세요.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계획이 필요합니다. 어떤 일을 할 때 무작정 시작하는 것보다는 계획을 세우고 시작하는 것이 더욱 효율적입니다. 세 번째로 행동에 옮겨보세요. 계획을 세웠다면 이제 행동에 옮겨보세요. 계획대로 실행하면서 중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을 해결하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마세요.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때 포기하지 마세요. 그것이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비밀 공식은 간단합니다. 생각을 구체화하고 계획을 세우고 행동에 옮기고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. 이 비밀 공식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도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